아, 야, 병람항로 당했네. 근육조선도. 병람항로. 잠깐만. 어? 뭐야? 데드미 편이 올라가고 바로 다음 억지 설명에 꼬라박고, 데드미 편 올라가고 억지 설명에 꼬라박고. 어? 이거 missing link를 찾았어. 알고리즘을 박살내는 missing link를 찾았어 지금 방금. 원인은 데드미였다. 데드미 컨텐츠 이제 야생 보내겠습니다. 아, 알아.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원인을 찾았어. 억지 설명회가 국밥이야. 이건 꼬라박을 수 없는 컨텐츠인데 그렇다고 뭐 썸네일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컨텐츠도 재밌는데 뭐가 문제냐. 공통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 전에 데드미가 올라왔다는 것밖에 없어요. 억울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기록이 증명하잖아요. 세이버매트릭스가 증명해요. 움튜브의 성장세를 보면서 느끼는 게 항상 안 된다 싶으면 잘 되고 잘 된다 <laughs> 싶으면 안 되고 미친 듯이 요동치는 움튜브거든요. 그게 항상 아이러니한 게 알고리즘이 망했습니다 하고 오늘 얘기를 하고 망했다고 하는 말을 편집해서 업로드를 할 때쯤이면은 다시 알고리즘이 살아나 있고, 알고리즘이 되살아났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은 또 귀신같이 말을 업로드하는 순간에 알고리즘 또 박살나 있거든요. <laughs> 근육조선 설명회는 생각만큼 잘 안 되네요. 이게 일단은 근육조선 자체도 사실 이게 조명받은 지는 1년이 좀 넘었어. 그래서 시기성이 사실 좋지 않기도 했고, 이 디지몬 편이 굉장히 고무적이었는데 굉장히 놀라운 게 뭐 조회수도 잘 나왔고, 도달범위라고 해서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이 노출수 몇 명에게 노출이 되느냐, 이 콘텐츠가 무려 6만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한테 노출이 됐습니다. 이게 6만 명이면 굉장히 많이 알고리즘에 뜬 거거든요, 사람들한테. 그래서 거의 올해 잘 된 영상 중에서도 거의 최상위권이다, 이 정도면. 심지어 봐봐, <laughs> 지금 요 근래 업로드 된 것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게 별이 3차 편인데 이거는 2.6만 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디지몬 편이 2배 가까이 되는, 2배수가 넘는 사람들한테 노출이 된 굉장히 고무적인 편입니다. 예. 오히려 노출수에 비하면은 조회수가 상당히 안 나온 편이거든요. 원래 추세라면은 5.9만이면은 대충 한 7% 정도 끊으면은 4천 좀 언저리로 나와야 돼, 원래는. 근데 이게 오히려 안 나온 거예요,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3.8%밖에 클릭을 안 했어. 원래는 한 4천 좀 내외 나와야 돼요, 원래. 하지만 뭐 어찌되었건 많은 <laughs> 포켓몬이었다면 달랐다. 포켓몬이었다면은 좀 더 나왔을 수도. <laughs> 하지만 가트몬이 분발해줘서 잘 나온 게 아닌가. 사실 저도 썸네일 보면서 느낀 게 엔젤우몬을 열심히 그렸다고 생각하는 게 솔직히 이 썸네일 한눈에 봤을 때 가트몬이 먼저 눈에 들어오긴 해. 왜냐면 깔끔하게 잘 그려져가지고.
엔젤우몬은 뭔가 좀 지저분하게 그려졌어. 이게 나름 노력을 했는데 그 작화상의 한계로 좀 더 예쁘게 그릴 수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실력 부족으로 이 정도였는데, 가트몬은 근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그려졌다. 제 자신도 그리고 좀 놀랐다. 예, 귀엽게 나왔어요. 답은 가트몬파가 답일 수도 있어. 근데 <laughs> 그거는 좀 더 시험을 해볼게요. 이건 1차 테스트였는데 과연 엔젤 우먼을 보고 많이 들어올까, 가트몬을 보고 많이 들어올까, 이게 1차적인 제 테스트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가트몬이 좀 더 흥행력이 있지 않았나, 이 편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딱히 증거는 없지만. 그리고 뭐 안타깝게도 할로윈 편은 업로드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비공개로 돌려놨고요. 다 편집해서 할로윈 당일도 아니고 30일에 업로드를 원래 예약을 걸어놨었는데 이게 부득이한 사태로 인해서 비공개로 걸어놨고, 아마 당분간이 될지 영원히가 될지 모르지만 공개가 되긴 힘들 것 같아요. 썸네일 나름 잘 뽑혀서 좀 기대를 많이 했던 편인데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그래서 급히 원래 이게 좀 나중에 올라갈 에피소드였는데 이 에피소드가 업로드가 불발되면서 급하게 그 구원투수로 등판한 에피소드거든요. 근데 이게 잘 나왔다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잘 나오면 안 되는 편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디지몬 편에서 상당히 많은 호응을 얻었잖아요, 이번에. 그래서 원래는 이 기세를 할로윈 편에서 이어갔어야 됐어. 얘가 낙수를 그대로 받았어야 되는데 등판이 불발되면서 얘가 구원투수로 올라오면서 얘가 그 알고리즘을 그대로 다 흡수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조회수 수치상으로는 잘 나온 거로 보이지만은 도달 범위로 보면은 무려 2.6만입니다. 이게 아까 보여드린 그 별이 3샵 편이랑 맞먹는 노출수예요, 지금. 근데 노출 클릭률이 2.2밖에 안 돼요. 굉장히 굉장히 절망적인 성적이거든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조회수만 보면은 잘 나왔네요 라고 할 수 있지만 막상 자세하게 뜯어보면은 낙수를 그렇게 엄청나게 몰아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극히 내수용 콘텐츠라서 사람들이 클릭을 하지 않게 됐다. 그래서 오히려 알고리즘이 아, 움파룸파 콘텐츠가 대중한테 안 먹히는구나 하고 알고리즘이 바로 그 이후부터 박살나버리는 악순환의 스타트를 끊게 되는 콘텐츠가 되어버렸습니다. 낙수가 실패해버린 너무 안타까운 콘텐츠여서 이거는 제 불찰이죠. 제가 설계를 잘못해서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이 영상을 100명한테 보여주면 단 2명만 보는 거야. 나머지 98명한테는 외면받는 콘텐츠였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그래서 그 후폭풍이 근육조선 편에도 그대로 이어져서 지금 개박살이 났죠. 알고리즘이 바로. 노출수 바로 개떡락하고, 저는 나름 공들인 편이었고 생방 반응도 상당히 좋았던 편이었는데 지금 개박살 나서 다시 또 암흑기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란도 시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그란도 시즌 불안하거든요 지금. 일단 6.4%라서 괜찮긴 한데, 아, 이거 모르겠습니다. 시즌 386번째 위기가 왔습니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 이 기세를, 아, 이 낙수 효과를 얘가 그대로 받았어야 됐는데, 아, 시국이 너무 안 좋았어, 시기가. 그래서 차라리, 아, 얘를 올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등판을 블론 세이브를 해버렸어 얘가. <laughs> 7이닝 잘 던지고, 자 이제 중간 계투 자 이어받아서 네가 잘 던져줘야 돼. 마무리 투수 그 근육조선 올라갈 거니까 중간 계투 네가 잘 해줘야 돼 하고 급히 얘를 올렸는데 바로 뚝배기 깨버리면서 <laughs> 알고리즘 중간 계투가 개박살내서 바로 블론 세이브까지 이어지는 아주 암울한 한 주였습니다. 아, 지금 너무 이 일주일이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어요. 이때가. 이게 안 좋은 사건이기도 해서 마음이 좀 안 좋았는데 뭐 그건 그거고 어쨌든 운영은 해야 되니까 빨리 대안을 마련해서 새롭게 업로드를 하자 해서 급하게 데드미를 중간 계투로 올렸는데 개같이 그란도 시즌 맞고 <laughs> 지금 중간 계투로 올린 데드미가 그란도 시즌 얻어맞으면서 근육조선한테까지 블론 세이브를 남기는 그런 한 주 경기였습니다. 중간 계투 난 널 믿었다고. 근데 <laughs> 네가 거기서 6실점 하면은 마무리 투수가 마무리를 해줄 수가 없어요. 거기서 2.2%로는 막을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 그건. 역전 그란도 시즌. 그리고 뭐 오늘 그란도 시즌 편 올라가고, 그란도 시즌이 아니죠 사실. <laughs> 그란도 시즌 편이 아닌데 방송사고 편이었는데 그란도 시즌 부분이 제일 재밌었기 때문에 이거를 그란도 시즌 편으로 했고, 이게 또 잘 이어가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언젠간 다시 또 그 시즌 386번째 시즌 끝났으니까 387번째 시즌이 곧 올 거라고 믿고, 지금 이제 예약 걸어놓은 게 소개팅 편이고요. 소개팅 편 원래 일찍 올리려고 그랬는데 지난 그녀와의 재회가 최악이었다 편이 정말 최악이었어서 아, 안 되겠다, 이거 조금 미루자 해서 미룬 거거든요. 잘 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저거예요. 민원 처리 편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삼국지, 킹국지, 킹드컵 편이고요. 근드컵 아닙니다. 킹드컵입니다. 킹드컵이고, 마지막 예약 걸어놓은 게 백야극광 편인데 백야극광 편을 좀 미루려고요. 미루거나 당기려고요. 이거를. 11월 11일에는 빼빼로데이 특수를 얻기 위해서 빼빼로데이 <laughs> 오늘 설명회를 해서 이날 올릴 거고, 백야극광을 아마 킹드컵을 좀 뒤로 미루지 않을까. 백야극광을 좀 앞에 놓고. 유행어 언더테이커 편도 좀 걱정되긴 하는데, 어차피 지금 알고리즘 좀 휴식 끼면은 좀 힘 덜 준 거를 이때 올려야 돼. 그 다음에 무릎을 꿇어야 돼. 일단 이번 주는 무릎을 꿇고 다음 주에 그 백야극광 편이랑 빼빼로데이 특수해서 다시 그 저기 합시다. 절치부심해서 파죽지세로 추진력을 얻어봅시다 한번. 네. 역캠곡간이 뭐죠?
역캠, 아, 이거요? 이거, 아, 이게 좀 걱정이야. 이거 썸네일은 재밌어 보이는데 내용은 너무 길어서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대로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다음 편이 이거예요. 그 AI 소개팅 2편, 나만의 작은 아이돌 2편이 이번 주 토요일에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언더테이커 편이 월요일, 수요일에 빼빼로데이 편, 그 다음에 백야극광, 그 다음에 킹드컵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순서를. 이거 지금 바꿔놓읍시다 바로. 13일. 아, 때마침 일요일이네. 잘됐다. 조회수 탄력받기 좋은 타이밍이 금토일이니까 때마침 억지 설명회가 일요일에 업로드 되는 게 딱 시기상 좋다. 이건 기회야. 일요일에 가고 11일에 금요일, 금요일이야 때마침. 그 다음에 빼빼로데이 편 올리고 킹드컵은 킹드컵 그대로 가야겠다. 너 수요일에 올라가라 그냥. 지금이 무릎 꿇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조금 그냥 잘 버텨줘. 그냥 <laughs> 너희 타선들이 안타 홈런 기대 안 해. 그냥 그 투구수만 잘 빼줘 여기서. <laughs> 너희들이 1번 타자, 2번 타자 테이블 세팅만 잘해줘. 여기서 4번, 5번 타자들이 대기할 테니까 니들이 좀 <laughs> 야, 안타 치는 거 기대 안 하니까 테이블 세팅만 잘해줘라. 투구수만 빼줘. 못하면은. 타선 너희들 믿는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이거 <laughs> 아, 2.2% 보고 나 너무 충격받았어. 이 정도까지 박살나는 일이 없거든요, 사실. 근데 와, 얼마나 외면받은 거야 진짜. 아니, <laughs> 이 정도면 거의 그 급인데? 유튜브 보면은 쭉 보다가 아 뭐야 <laughs> 쭉 보다가 아 이거 뭐야 갑자기 이거 뭐야 관심 없음 이거 <laughs> 누른 급이에요 지금. 아 뭐야 얘네가 뭔데 얘네가 뭔데 알고리즘에 떠. 거의 이 정도예요. 아, 딱 디지몬 편까지는 딱 분위기 좋았는데. 근데 이것도 솔직히 말해서 노출 클릭률이 별로 좋은 편은 아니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미 그 낌새가 보인 것 같긴 해. 아니면은 내가 너무 별이 삼샵에 너무 취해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거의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10명 중에 1명이 본 거야, 이 영상을. 유튜브 메인에 딱 떴을 때 10명 중에 1명이 클릭한 거라서 이게 굉장히 잘 나온 거고. 변수판수편이 무려 6.1%? <laughs> 변수코인 붐이 왔나? 이제? 변수코인 은근히 괜찮은데? 6.1%면은? 그래, 이때까지 분위기 좋았네. 이때까지는. 백야극광 믿는다. 근데 백야극광 솔직히 방송했을 때 되게 할 말 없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참 슬픈 게 생방 분위기랑 유튜브 분위기가 전혀 상관이 없어서 근육조선편 굉장히 분위기 좋았잖아요. 이때 반응 좋았는데 안 나오고. 이게 참 모르겠어 진짜. 감이 잡힐 듯 하면은 안 와 계속. 용파롬파로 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안 봐 사람들이. 진짜 내수돼요 그때는. 무편집으로 가면은 진짜 완전 생내수 돼서 사람들이 아예 안 봐요. 그러면 진짜. 제가 보면서 느낀 게 내수를 좀 줄여야겠다. 여기서 내수를 없애겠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수를 좋아하는 움크리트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니즈를 위해서는 내수도 계속 그 사이클을 돌려야 되는데 딱 탄력 받았을 때 계속 탄력을 이어가려면은 저에 대한 정보가 없는 사람들도 즐길 수 있는 콘텐츠들을 올려야 돼요. 근데 크루 얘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딱 낯선 사람들이 와서 봤을 때 딱히 흥미를 안 가질 법한 얘기라서 오히려 킹드컵을 올렸었으면 더 나았을 수도 있어. <laughs> 킹드컵 삼국지가 오히려 해답이었을 수도 있어. 그거는 알다가도 모를 알고리즘의 흐름이기 때문에. 삼크리트들 진짜 얼마나 될지 궁금하긴 하네요. 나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laughs> 구독자가 줄었어. 심지어 <laughs> 언파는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기하네요. 굉장히. 심지어 삼국지 얘기하면은 시청자들도 다 나간단 말이야. 생방할 때 <laughs> 채팅창 얼어붙고 생방할 때 다 나가는데 오히려 유튜브는 잘 되는 굉장히 아이러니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야, 계속 올라가. 이것도 꾸준히 우상향 중이에요. 거의. 제가 이거 2000 찍어야 된다, 이때쯤에 움스터콜 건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이때 메인에 내렸거든요. 메인에서. 근데 계속 올라가. 움스터콜을 안 했는데도 한두 명씩 그래도 보내. 한 시간마다. 신기하네. 스테디셀러가 하나 늘었다. 그리고 제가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유튜브에 간곡히 요청드렸던 내용 있죠. 동영상이랑 쇼츠 좀 분리해달라. 근데 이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움파룸파 효과다. 쇼츠를 보고 싶으면은 쇼츠를 눌러서 보면 된다. 이제 더 이상 이 동영상 그 목록을 쇼츠들이 지저분하게 만드는 그런 악순환을 보지 않아도 된다. 이제 분리수거가 됐다. 쇼츠는 쇼츠 나름대로 이제 니네 구역 그 분리수거 구역 나눠놨으니까 여기는 일반 쓰레기, 여기는 쇼츠 쓰레기 이렇게 나눠서 시청하면 된다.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이제 쇼츠 썸네일만 적용되면 되겠네요. 근데 쇼츠는 적어도 제 채널에서는 이제 그 경쟁력이 이제 없는 것 같습니다. 김나성 나오든 뭐 데드미 나오든 쇼츠는 내수가 돼버렸네. 원래 보통 쇼츠가 외수용이거든요. <laughs> 근데 내 채널에서는 쇼츠가 내수야. 구간 설정 언젠간 나오겠지. 아, 이거 열심히 그렸는데 근육조선. 나름 승부수 던진 거였는데 제가 이런 신체 건강한 남녀의 몸을 그릴 일이 없어서 되게 레퍼런스를 많이 참고했거든요. 보면서 팔뚝 그리는 법 검색해가지고 근육 모양 같은 거 본 따가지고 그리고 복근 모양 그리고 저기 뭐 삼각근 이런 거 해서 검색해가지고 막 이렇게 덧 그리고 막 그랬었는데, 아, 열심히 그렸는데 이거 되게 남성 여성 다 진짜 잘 그려져서 만족스러웠던 썸네일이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지금은 다시 그 무릎을 꿇는 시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그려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란도 시즌은 그냥 대충 <laughs> 이건 뭐 딱 봐도 대충 그렸죠. 예, 그냥 위에다가 얹은 거죠. 예. <laughs> 실제 방송하면 <laughs> 그냥 얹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의 10분도 안 걸렸다. 그린 거. <laughs> 그란도 시즌은. 이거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근육조선은 거의 한 두세 시간 걸린 것 같은데, 이 썸네일 그리는 것만. 두세 시간도 아니다. 남자 1시간 반, 여자 1시간 반 그렸나? 그랬던 것 같아. 남자 먼저 그리고 여자를 그리는데 여자가 너무 안 그려져서 아, 오늘은 안 되겠다 해서 오늘은 못 그리고 내일 그리자 해서 내일 하루 지나고 그린 거예요. 그래서 그냥 단순 계산으로는 이틀 걸렸고, 머리를 묶는 손을 못 그리겠어서 대충 머리 뒤로 넘기고 그냥 썸네일 위로 잘라버렸어요. 손 그리기가 진짜 어려워. 이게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손이 진짜 어렵습니다. 이게 AI도 학습을 못하는 게 손이라서 손이 너무 어려워. <laughs> 그래서 그냥 잘라버렸어. 그리다 빡쳐가지고. 딱 이 정도 퍼포먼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썸네일은. 이것도 뭐 나름 오래 걸리긴 했지만 진짜 깔끔하고 예쁘게 잘 그려진 썸네일이라서. 아, 벽람항로 당했네. 근육조선도. <laughs> 벽람항로 당했어. 잠깐만. 어? 뭐야? 데드미 편이 올라가고 바로 다음 억지 설명에 꼬라박고, 데드미 편 올라가고 억지 설명에 꼬라박고. 어? 이거 missing link를 찾았어. 알고리즘을 박살내는 missing link를 찾았어, 지금 방금. <laughs> 이거 장의사는 데드미였구만. 알고리즘 장의사였네, 지금 보니까. 딱 내수 시청자 빨아먹은 다음에 외수 발길 끊게 만드는 원인이었네, 지금 보니까. 벽람항로 편도 좋았거든요. 이것도 재밌는 편이었고. 봐봐. 그 다음에 데드미 안 올렸죠? 변수 편수 올리고 그 다음에 억지 설명에, 아니, 이거는 설명회지. 억지는 아니, 내가 봤으니까. 얘 올렸을 때 떡상. 그 다음에 뚜레쥬르 편 올리고 소녀전선 편 떡상. 김나성 올리고 디지몬 떡상. <laughs> 데드미만 올리면은 바로 박살나버려, 알고리즘이. 지금 그 사이클이 보인다고 <laughs> 지금 보니까. 아니, 억지 설명에 다 잘 나오는데 지금 봐봐. 데드미만 올리면은 박살나버려, 알고리즘이. 아, 이거 안 되겠어. 공식 선언하겠습니다. 데드미 야생 보내겠습니다. 데드미 콘텐츠는 이제 지금 범인을 찾았어요. 알고리즘을 박살내는 그 중범죄 그 범죄자를 찾았습니다. 원인은 데드미였다. 데드미 콘텐츠 이제 야생 보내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수고를 해줘서 움파룸파 스튜디오에 혁혁한 공을 세운 점은 제가 인정하지만 새술은 새부대에 담아야 된다. 아니, 언제라고 계속 전관예우를 해줄 순 없다. 매번. 그 개혁이 필요한 시기가 됐기 때문에 신진사대부 억지설명의 생존을 위해서 훈구 세력 데드미 개혁하겠습니다. 이제 데드미 콘텐츠는 야생 콘텐츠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루틴을 바꿔야겠어요. 잘 나갈 때 올리지 말고 테이블 세팅할 때 있잖아요. <laughs> 그란도 시즌 편 다음쯤에 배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제 편성 전략의 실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5선발쯤? 데드미를 원래 한 제가 요즘 뭐 방송도 잘 되고 해서 제가 2, 3선발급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알았어. 데드미가 계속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하는 징크스가 있는 거 보니까 한 4선발 내지는 패전조로 올리는 게 맞지 않나. <laughs> 퓨처스리그로 한 이쯤 올리는 걸로. 운목이 운동 뒤 이런 느낌? 이런 때 업로드하는 걸로 합시다. 누가 봐도 딱 쉬어가는 타이밍일 때 올리는 걸로. 저기 2군에서 몸 좀 풀고 나중에 좀 상승되면은 그때 한번 좀 시험 테스트 해보고 그런 걸로 합시다. Aging curve가 왔어. 이제 데드미도 aging curve가 왔기 때문에 언제라고 그 믿음을 줄 수는 없어요. 계속 blown save 하는데 아무리 믿음의 야구라고 해도 그 팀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2군으로 내리겠습니다. 당분간은. 알아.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원인을 찾았어. 억지 설명회가 국밥이야. 이건 꼬라박을 수 없는 컨텐츠인데 그렇다고 뭐 썸네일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컨텐츠도 재밌는데 뭐가 문제냐. 공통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 전에 데드미가 올라왔다는 거밖에 없어요. 억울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기록이 증명하잖아요. sabermetrics가 증명해요. Sabermetrics라고 그 2차 스탯 이런 것들 세부 스탯 지표들을 보면은 보여주잖아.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스토브리그 보면은 알아요. 뭐 머니볼이랑 스토브리그 보면은 sabermetrics 되게 중요하게 본단 말이야. 근데 지표가 지금 나와 있는 걸 어떻게, 네가 아무리 억울하다고 해도 자세한 그 2차 지표에서 지금 나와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과학적인 그 결과가 있기 때문에 이건 납득하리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또 움튜브의 방향 이걸로 또 한편 내수용 콘텐츠로 <laughs> 하나 말았습니다. 내수용으로. 예. <laughs> 아, 그렇네. 당사자 출연 안 한 지 지금 한 두세 달 됐는데 <laughs> 본인 안 나왔는데 단지 썸네일에 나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laughs> 이렇게 푸대접을 받아야 돼? <laughs> 얘가 잘못한 거는 그냥 썸네일에 출연한 거밖에 없어. <laughs> 얘는 채팅치고 댓글 달고 썸네일에 나온 거밖에 없어. 근데 <laughs> 무슨 얘가 내 방송 말아먹은 범인처럼 갑자기 몰리고 있어. <laughs> 움참마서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지금 2차 지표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라서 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기록이 증명하기 때문에. 예. 뭐 아마 뭐 이 부분 잘라서 나중에 영상 올라가면은 뭐 영상 도네로 가겠죠. 그거는 뭐 모르겠고, 그건 나도 모르겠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주기적으로 팔로워분들이 는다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죠. 이 움튜브에 꾸준히 이틀에 한 번씩 업로드되는 콘텐츠들이 헛되지 않았다.
나는 틀리지 않았다. 항상 그 증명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 생방은 별로 재미가 없어요. 제가 <laughs> 개노삼 시절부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생방은 별로 재미가 없고요. 시청자도 별로 안 맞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 시청자를 안 봐요. 저는. 시청자 수 괜히 신경 쓰여서 저는 가려놓거든요. 시청자 수를. 이런 식으로 가려놔요. 이렇게 가려놔서 시청자 수를 딱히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어차피 제 메인은 움튜브기 때문에 시청자 100명 찍히는 거보다 움튜브 조회수 10,000명 찍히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은근히 근데 별개 얘기긴 한데 이런 식으로 시청자 수 가려놓는 그 스트리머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왜냐면 그 신경이 안 쓸 수가 없어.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삼국지 월드컵 하는데 시청자가 막 3명 찍혀. 그러면은 진행하면서도 괜히 신경 쓰여서 그 사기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 맞아, 텐션이 달라져. 어쩔 수가 없어. 그래서 저는 항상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항상 수를 가려놔서 저는 몇 명이 보는지 솔직히 모르고 평균 시청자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그냥 채팅 많이 치면은 뭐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채팅 안 올라오면은 그래, 이거는 유튜브용이다. 어떻게든 유튜브용으로 외수용으로 밀자. 이런 식으로 저는 컨트롤을 하기 때문에 방송 중에.